오이 한 조각. 시원하죠? 그런데 당신이 무심코 곁들이는 한 가지가 콩팥을 투석실, 침대 쪽으로 밀어넣을 수도 있습니다. 저는 이 말을 겁주려고 하는 게 아닙니다. 서른 해 동안 신장과 혈관 문제로 고생하던 오십 대, 육십 대, 칠십 대 분들을 만나며 같은 장면을 너무 많이 봤기 때문입니다. 아침에 오이를 씻고 아삭 소리 나게 베어 먹고 그 옆에 늘 있던 반찬이나 음료를 함께 삼키는 순간, 그때부터 손가락이 붓고 밤에 종아리에 쥐가 나고 화장실 때문에 잠이 끊기고 소변에 거품이 늘어나는 분들이 있었습니다. 당신도 혹시 요즘 아침에 반지가 꽉 끼거나 신발이 답답하거나 밤에 두 번 이상 깨지 않나요? 그냥 나이 탓이라고 넘기고 계신가요? 오늘 영상에서는 딱 세 가지를 약속드립니다. 첫째, 오이와 같이 먹으면 절대 안 되는 독 같은 조합 세 가지를 정확히 짚어드립니다. 둘째, 이미 지친 콩팥의 부담을 덜어주고 혈관을 맑게 돕는 오이의 골든타임과 먹는 법을 알려드립니다. 셋째, 집에서 바로 따라할 수 있는 세 가지 레시피로 붓기와 답답함을 줄이는 방향을 제시하겠습니다. 그러니 지금은 절대 끄지 마세요. 끝까지 보셔야 당신의 식탁에서 무엇을 빼고 무엇을 넣어야 하는지 한 번에 정리됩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저는 병원의 말이 다 틀렸다고 말하지 않습니다. 다만 진료실에서는 시간이 짧아 식탁에서 벌어지는 작은 실수까지 자세히 못 짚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저는 당신 편에 서서 오늘 바로 바꿀 수 있는 것만 말하겠습니다. 혹시 당신은 오이를 먹을 때 꼭 같이 먹는 것이 있나요? 고추장인가요? 짠 장아찌인가요? 차가운 무생채인가요? 아니면 예쁜 색을 내려고 당근을 넣은 샐러드인가요? 영상이 끝날 때쯤 당신은 그 습관을 계속할지 오늘로 끝낼지 스스로 결정하게 될 겁니다. 그리고 댓글에 건강이라고 남겨주세요. 제가 다음 편에서 당신이 자주 묻는 질문부터 먼저 풀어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 저는 세 가지 금지, 세 가지 해법, 그리고 쉬운 한 가지 규칙을 공개합니다. 지금부터는 당신의 몸이 보내는 신호를 아주 쉬운 말로 정리해 보겠습니다. 어려운 의학 용어는 빼겠습니다. 당신이 오늘 거울 앞에서 바로 확인할 수 있는 것만요. 먼저 아침에 일어나 손가락을 보세요. 반지가 갑자기 뻑뻑하게 들어가나요?
주먹을 쥐면 관절이 둔하게 아픈가요? 이것은 단순히 붓기일 수도 있지만 몸 안에서 물과 소금의 균형이 흔들린 신호일 수 있습니다. 둘째, 밤입니다. 자다가 종아리에 쥐가 나서 깜짝 놀라 깨거나 다리가 당기고 저려서 이불 속에서 계속 자세를 바꾸나요? 셋째, 화장실입니다. 밤에 두 번, 세 번 깨는 일이 늘었나요? 잠이 끊기면 다음날 혈압도 오르고 피도 걸쭉해집니다. 넷째, 소변을 볼 때 거품이 예전보다 오래 남나요? 다섯째, 오후만 되면 눈꺼풀이 무겁고 머리가 멍한가요? 당신, 이 중에서 두 가지라도 해당되면 그냥 넘기면 안 됩니다. 여기서 제가 당신에게 질문 하나 드릴게요. 당신은 오이를 먹을 때 꼭 함께 하는 것이 있지요. 그게 뭐든 지금 머릿속에 떠올려 보세요. 그리고 잠깐만 이렇게 생각해 보세요. 콩팥은 고장나면 바로 아프다고 소리를 지르는 장기가 아닙니다. 조용히, 아주 조용히 버팁니다. 그래서 많은 분이 괜찮은 줄 알고 계속 같은 습관을 반복합니다. 그런데 어느 날 검사에서 숫자가 나빠져 있고 그제야 후회합니다. 제가 서른 해 동안 본 공통점이 있습니다. 건강을 위해 먹는다는 그 조합이 오히려 당신의 혈관을 딱딱하게 만들고 콩팥의 미세한 필터를 지치게 하는 경우가 많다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무조건 기억할 한 문장만 먼저 드리겠습니다. 오이는 죄가 없습니다. 오이 옆에 붙는 한 가지가 문제입니다. 당신의 식탁에서 그 한 가지를 찾아내는 순간 길이 바뀝니다. 이제부터 첫 번째 절대금지 조합부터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놓치지 마세요. 당신이 지금 고개를 끄덕이고 있다면 저는 당신을 탓하지 않습니다. 저도 상담실에서 늘 듣습니다. 선생님, 오이는 몸에 좋다길래 매일 먹었어요. 맞습니다. 오이는 잘만 먹으면 도움이 됩니다. 그런데 문제는 가치입니다. 예를 들어 오이를 아삭하게 먹고 바로 짭짤한 반찬을 한 입 더 넣는 습관, 혹은 시원하다고 차가운 국물과 같이 들이키는 습관, 또 예쁜 색을 내려고 다른 채소를 한 그릇에 섞는 습관. 이 작은 습관이 매일 쌓이면 당신 몸은 그 값을 꼭 치릅니다. 제가 기억하는 한 분이 있습니다. 경기도에 사는 예순여섯 살 남성분이었는데 늘 아침마다 오이와 샐러드를 드셨습니다. 술도 안 하고 운동도 하셨죠. 그런데 어느 날부터 손이 붓고 밤에 세 번씩 깨기 시작했습니다. 본인은 나이 들어서 그렇겠지 라고 했습니다. 하지만 식탁을 바꾸자 그 증상이 서서히 줄었습니다. 당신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 지금 이 순간 화면 아래 구독과 좋아요를 한 번만 눌러주세요. 당신이 배우는 이 내용이 당신 가족에게도 그대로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계속 집중해 주세요. 지금부터는 이름을 정확히 말하지 않아도 됩니다. 당신 냉장고에 있는 것들로 충분합니다. 첫 번째 금지 조합을 들으면 당신은 아마 놀랄 겁니다. 하지만 바로 그게 당신을 살립니다. 끝까지 함께 가봅시다. 지금. 그런데 여기서 당신이 꼭 알아야 할 반전이 있습니다. 오이는 잘 먹으면 정말로 당신 편이 될 수 있습니다. 저는 이걸 과장으로 말하지 않습니다. 오이는 물이 많고 입안에서 씹히는 순간 속이 시원해지지요. 그 시원함은 단순한 기분이 아니라 몸속 순환을 도와주는 방향으로 작동할 때가 있습니다. 다만 조건이 있습니다. 당신의 콩팥이 이미 지쳐 있는데 차갑게 먹고 짜게 먹고 잘못 섞어 먹으면 오이는 도와주기는커녕 짐을 더 얹어버립니다. 당신 혈관을 한번 상상해 보세요. 오래된 아파트 수도관처럼 안쪽에 찌꺼기가 달라붙어 점점 좁아지는 모습 말입니다. 그 찌꺼기 중 많은 부분은 짠 음식에서 온 나트륨과 몸이 밖으로 못 내보낸 노폐물입니다. 혈관이 좁아지면 압력이 올라가고 그 압력을 가장 먼저 맞는 곳이 콩팥의 미세한 필터입니다. 필터는 머리카락보다 얇은 길로 피가 지나가는 곳이지요. 그래서 작은 변화에도 쉽게 지칩니다. 이때 오이를 제대로 먹으면 당신 몸은 조금 숨을 돌릴 수 있습니다. 오이에 들어있는 칼륨은 나트륨과 반대로 움직이는 성질이 있습니다. 쉽게 말해 짠 것을 많이 먹었을 때 몸에 남아있는 나트륨을 밖으로 끌어내는 쪽으로 도와줄 때가 있습니다. 또 오이의 수분은 단순한 물이 아닙니다. 목만 축이는 게 아니라 걸쭉해진 피를 조금 더 묽게 만들어 흐름을 편하게 만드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분들은 오이를 잘 먹기 시작한 뒤로 얼굴빛이 맑아지고 아침 붓기가 줄었다고 말합니다. 당신도 그런 변화를 원하시지요. 하지만 골든타임이 있습니다. 오이를 막 냉장고에서 꺼내 얼음처럼 차가운 상태로 씹는 건 특히 오십 대 이후에는 조심해야 합니다. 차가운 자극은 혈관을 순간적으로 수축시키고 콩팥으로 가는 흐름을 느리게 만들 수 있습니다. 그러니 꺼낸 뒤 잠깐 두세요. 손에 들었을 때 차가움이 한번 누그러질 정도면 충분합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한 가지. 오이를 먹는 날에는 짠 반찬을 줄이고 오이를 먹는 순간만큼은 함께를 바꾸는 겁니다. 당신은 오늘부터 오이 옆에 무엇을 두겠습니까? 지금 이 질문이 당신 노후를 바꿉니다. 제가 상담할 때 가장 많이 드리는 조언은 세 가지입니다. 첫째, 오이는 혼자 먹거나 산성으로 보호막을 만들어주는 재료와 먹으세요. 식초 한 방울이 왜 중요하냐고요? 오이를 자르거나 씹을 때 나오는 효소가 비타민을 허무하게 만들 수 있기 때문입니다. 둘째, 한 번에 많이 먹지 마세요. 많이 먹을수록 좋다는 생각, 우리 나이에는 위험합니다. 적당한 양을 꾸준히가 더 안전합니다. 셋째, 늦은 밤에 오이만 잔뜩 먹는 습관은 피하세요. 밤에 화장실을 자주 가는 당신에게는 잠을 더 깨뜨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당신에게 작은 미션을 드리고 싶습니다. 내일 아침 오이를 집어들기 전에 옆에 있는 반찬을 먼저 보세요. 그게 짠가요? 차가운가요? 예쁘게 섞인 채소인가요? 그중 하나만 바꾸면 됩니다. 당신이 지금 고개를 끄덕였다면 이 영상 끝까지 와주세요. 바로 다음 장에서 첫 번째 절대금지 조합을 왜 위험한지까지 아주 쉽게 풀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살짝 눌러주세요. 당신의 클릭이 더 많은 어르신을 살리는 길이 됩니다. 당신, 오늘 저녁 식탁부터 바로 한 가지를 함께 빼봅시다. 이제 첫 번째 절대금지 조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름은 너무 익숙해서 오히려 더 위험합니다. 오이와 당근입니다. 당신도 한 번쯤은 샐러드 그릇에 초록 오이와 주황 당근을 예쁘게 담아본 적 있지요. 색이 곱고 씹는 맛도 좋고 왠지 건강해지는 기분이 듭니다. 그런데 바로 그 예쁜 조합이 특히 오십 대 이후에는 당신의 혈관과 콩팥을 서서히 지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저는 이 말을 들으면 설마 채소끼리인데요 라고 묻는 분들을 매번 만납니다. 그래서 오늘은 어렵게 말하지 않겠습니다. 아주 단순한 원리 하나만 기억하면 됩니다. 오이를 자르거나 씹는 순간 오이 속에는 비타민을 깨뜨리는 효소가 밖으로 나옵니다. 그 효소는 옆에 있는 채소가 가진 비타민씨를 만나면 마치 불이 꺼지듯 영양을 꺼버릴 수 있습니다. 당근은 원래 혈관을 지켜주는 항산화 성분이 많다고 알려져 있지요. 그런데 그 항산화가 제대로 힘을 쓰려면 함께 일하는 비타민씨가 필요합니다. 비타민씨는 혈관벽을 보수하는 재료라고 생각하면 쉽습니다. 벽이 낡으면 금이 가고 그 틈으로 찌꺼기가 달라붙습니다. 그 찌꺼기가 쌓이면 혈관은 좁아지고 압력은 올라가고 그 압력을 맨 앞에서 받는 곳이 콩팥의 미세혈관입니다. 당신이 매일 예쁜 샐러드를 만들었다고 믿는 그 습관이 몇 달 몇 해 쌓이면 조용히 길을 막는 셈입니다. 당신 혹시 이런 경험 없나요? 샐러드를 먹고도 이상하게 몸이 개운하지 않고 오후가 되면 다리가 무겁고 밤에는 종아리가 뻣뻣해지는 느낌. 물론 원인은 하나가 아닙니다. 하지만 저는 상담을 할 때 식탁 사진을 보면 오이와 당근이 거의 항상 같이 있습니다. 비빔밥도 그렇고 비빔밥도 그렇습니다. 눈에는 조화인데 몸속에서는 경쟁이 벌어집니다. 특히 당뇨가 있거나 혈압약을 드시는 분이라면 혈관이 이미 예민해서 작은 영양 손실이 더 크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미 섞어버렸는데 어쩌죠? 라고 묻겠지요. 여기서 제가 당신 편에서 딱 한 가지 방법을 알려드립니다. 산성입니다. 식초 한 방울, 레몬 한 조각 같은 산성 성분은 그 효소를 잠재우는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샐러드를 꼭 드셔야 한다면 오이를 썰기 전에 오이에 식초를 아주 조금 먼저 닿게 하세요. 그리고 당근은 가능하면 익혀서 따로 드세요. 당근은 기름에 살짝 볶으면 흡수율이 더 좋아질 때도 있습니다. 그러면 굳이 오이와 생으로 싸우게 만들 필요가 없습니다. 제가 만났던 부산의 한 예순두 살 여성분은 평생 채소를 좋아했고 매일 아침 오이와 당근을 듬뿍 넣은 샐러드를 드셨습니다. 본인은 건강을 지킨다고 생각했지요. 그런데 어느 봄부터 손가락이 자주 붓고 계단을 오르면 숨이 가쁘고 밤에는 두 번 이상 깨어났습니다. 병원에서는 나이 탓, 스트레스 탓이라고도 했지만 저는 식습관부터 다시 보자고 했습니다. 오이와 당근을 분리하고 오이는 식초를 곁들여 소량만, 당근은 따뜻하게 익혀서 점심에 따로 드시게 했습니다. 한 달쯤 지나 아침 붓기가 덜하다는 말을 들었을 때 저는 그분이 운이 좋아서가 아니라 습관이 바뀌어서라고 확신했습니다. 당신도 지금 바로 할 수 있습니다. 예쁜 색보다 혈관이 좋아하는 방식을 선택하면 됩니다. 그리고 한 가지를 더 기억하세요. 오이를 썰어놓고 오래 두면 효소가 계속 퍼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이는 먹기 직전에 썰고 당근과는 같은 그릇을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만약 가족이 한 접시에 섞어 놓았다면 당신 몫만이라도 먼저 덜어 따로 드세요. 작은 분리가 큰 차이를 만듭니다. 당신이 오늘 단 하나만 바꾼다면 그건 바로 이겁니다. 오이와 당근은 같이 먹지 않는다. 이것만 지키세요. 내일 아침부터 시작하면 됩니다. 늦지 않았습니다. 당신, 바로 지금부터요. 여기서 다시 한번 묻겠습니다. 당신의 냉장고에 오늘도 오이와 당근이 나란히 있나요?
있다면 지금부터는 같이 넣지 마세요. 이 영상이 당신에게 한 번이라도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살짝 눌러주십시오. 그리고 댓글에 오이라고 남겨주세요. 당신이 어떤 조합으로 먹는지 제가 다음 부분에서 하나씩 짚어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두 번째 금지 조합으로 넘어갑니다. 오이와 무입니다. 오이와 무. 두 번째 금지 조합입니다. 당신은 둘 다 시원한 채소인데 뭐가 문제냐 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맞습니다. 입안에서는 시원합니다. 그런데 오십 대 이후의 몸에서는 그 시원이 때로는 차가운 부담이 됩니다. 특히 아침에 오이 무생채를 큰 그릇으로 먹거나 물김치 국물까지 들이키는 습관이 있다면 더 그렇습니다. 당신은 여름만 되면 속이 더부룩하고 손발이 차고 얼굴이 잘 붓지 않나요? 밤에는 화장실을 자주 가고 종아리에 쥐가 나서 잠에서 깨지 않나요? 그게 단순한 노화라고요? 저는 그렇게 단정하지 않습니다. 콩팥은 따뜻한 피가 일정한 속도로 흘러올 때 가장 편합니다. 그런데 오이도 차갑고 무도 차가운 성질이 강한 편이라 둘이 만나면 몸속에서 한기가 확 올라오는 분들이 있습니다. 한기가 올라오면 혈관이 순간적으로 오그라들고 콩팥으로 가는 피의 흐름이 느려질 수 있습니다. 수도관이 추위에 얼면 물이 잘 안 흐르듯이 말이지요. 그러면 몸은 물을 밖으로 빼는데 서툴러지고 붓기가 생기기 쉽습니다. 왜 나는 물을 많이 마시지도 않았는데 붓지? 라는 분들, 혹시 오이와 무를 함께 자주 드시나요? 아침에 눈두덩이 붓고 오후엔 발목이 두꺼워지고 저녁엔 양말 자국이 깊게 남는다면 지금 식탁의 차가움을 의심해 보셔야 합니다. 제가 인천에서 만난 예순여덟 살 박명자 어르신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어르신은 살도 빼고 소화도 돕겠다며 열흘 동안 아침마다 오이와 무를 듬뿍 넣은 샐러드를 식사처럼 드셨습니다. 처음 이틀은 시원해서 좋았다고 합니다. 그런데 일주일쯤 지나자 얼굴과 발등이 퉁퉁 붓고 신발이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밤에는 다섯 번이나 깨서 소변을 받고 아침에는 머리가 멍했습니다. 선생님, 왜 이렇게 갑자기 무너졌을까요? 라고 묻는데 저는 식탁을 먼저 봤습니다. 검사에서 콩팥 수치가 위험 쪽으로 올라가 있다는 말을 듣고 그제야 겁이 났다고 하셨습니다. 저는 먼저 오이와 무를 즉시 끊게 했습니다. 그리고 몸을 덮이는 쪽으로 식단을 바꾸고 잠들기 전에는 따뜻한 차 한 잔으로 마무리하게 했습니다. 생강이나 파, 마늘처럼 따뜻한 재료를 늘리고 찬 국물은 잠시 내려놓게 했지요. 삼 개월 뒤 어르신은 붓기가 눈에 띄게 줄고 밤에 깨는 횟수도 줄었다고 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오이를 먹지 말라가 아닙니다. 당신 몸의 온도에 맞게 먹어라입니다. 그럼 당신이 꼭 무와 오이를 먹어야 하는 날이 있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저는 원칙을 하나 드립니다. 같이 먹지 말고 시간도 떼어놓으세요. 점심에 무를 익혀 먹었다면 저녁에는 오이를 소량만, 그리고 차갑지 않게 드세요. 또 한 가지, 배가 차고 속이 약한 분은 공복에 차가운 오이를 먼저 넣지 마세요. 따뜻한 국이나 밥을 한 숟갈 넣은 뒤에 오이를 곁들이는 편이 낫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당신이 붓거나 야간요가 심한 날에는 시원함을 포기해야 합니다. 지금 메모해 두셔도 정말 좋습니다. 그 하루가 콩팥을 쉬게 하는 날이 될 수 있습니다. 당신, 지금 이 이야기가 남일 같나요? 아니면 내 얘기 같다는 느낌이 드나요? 내 얘기 같다면 오늘부터 딱 일주일만 해보세요. 오이와 물을 분리하고 찬 국물을 줄이고 몸을 따뜻하게 하는 쪽으로, 그리고 변화를 댓글로 알려주세요. 당신의 경험이 다른 어르신을 살립니다. 자, 이제 세 번째 위험 습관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오이를 먹으면서 짠 것을 곁들이는 습관입니다. 이제 위험한 조합을 피하는 것에서 한 걸음 더 나아가 보겠습니다. 지금부터는 콩팥을 살리는 방향으로 오이를 쓰는 방법입니다. 저는 이 부분을 가장 중요하게 봅니다. 왜냐하면 사람은 금지만 들으면 오래 못 가기 때문입니다. 대신 할 수 있는 것을 알려드려야 습관이 바뀝니다. 그래서 오늘은 딱 세 가지 공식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복잡하지 않습니다. 첫 번째 공식입니다. 오이와 식초, 그리고 부추입니다. 오이를 썰어 바로 먹기 전에 식초를 아주 소량만 먼저 닿게 하세요. 이것이 보호막입니다. 그 다음 부추를 곁들이면 차가운 성질이 누그러집니다. 부추는 몸을 덮이는 방향으로 작용합니다. 저는 아침이나 점심에 이 조합을 권합니다. 양은 많지 않아도 됩니다. 작은 접시 한 번이면 충분합니다. 먹고 나서 속이 편안한지, 오후에 다리가 덜 무거운지 스스로 느껴보세요. 두 번째 공식입니다. 오이와 배, 그리고 꿀입니다. 이 조합은 특히 기침이나 가래가 있고 몸이 쉽게 식는 분들에게 좋습니다. 방법은 간단합니다. 뱃속을 파고 잘게 다진 오이를 넣고 꿀을 더해 천천히 익히는 방식입니다. 따뜻하게 먹는 것이 핵심입니다. 저는 이걸 저녁에 권합니다. 너무 늦지 않게. 잠들기 두 시간 전이 좋습니다. 먹고 나면 속이 따뜻해지고 밤에 깨는 횟수가 줄어드는 분들이 있습니다.
세 번째 공식입니다. 잠들기 전 따뜻한 우유와 꿀입니다. 오이를 먹는 날 밤을 이렇게 마무리하면 균형이 맞습니다. 낮에는 배출을 돕고 밤에는 회복을 돕는 구조입니다. 우유는 뜨겁게 끓이지 말고 입술에 닿아 기분 좋은 정도로 데우세요. 꿀은 불을 끈 뒤에 넣습니다. 이 작은 순서가 중요합니다. 여기서 제가 꼭 드리고 싶은 규칙이 있습니다. 오이를 먹는 날에는 짠 것을 줄이고 차가운 것을 겹치지 말 것. 그리고 하루에 한 번이면 충분하다는 생각을 가지세요. 많이 먹는다고 빨리 좋아지지 않습니다. 콩팥은 천천히 회복합니다. 당신은 조급해하지 않아도 됩니다. 이제 스스로에게 질문해 보세요. 나는 오늘 어떤 공식을 선택할 수 있을까? 전부 할 필요 없습니다. 하나만 골라도 됩니다. 그리고 일주일만 지켜보세요. 변화는 생각보다 조용히 옵니다. 만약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당신의 선택이 다음 내용을 이어가게 합니다. 이제 마지막 정리로 넘어가겠습니다. 이제 오늘 이야기를 정리해 봅시다. 우리는 오이를 둘러싼 세 가지 금지 습관과 세 가지 살리는 공식을 함께 보았습니다. 오이와 당근을 같이 먹지 말 것, 오이와 물을 차갑게 겹치지 말 것, 그리고 오이를 먹으면서 짠 것을 곁들이지 말 것, 대신 식초와 부추로 보호하고 배와 꿀로 따뜻하게 하고 밤에는 우유와 꿀로 회복을 돕는 방법을 기억하세요. 이것은 특별한 치료가 아니라 당신이 오늘 저녁 식탁에서 바로 실천할 수 있는 선택입니다. 지금 이 순간 당신에게 작은 행동 하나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을 끄기 전에 냉장고를 떠올려 보세요. 오이 옆에 무엇이 있나요? 그중 한 가지만 바꾸면 충분합니다. 그리고 일주일만 지켜보세요. 붓기와 밤잠이 어떻게 달라지는지 몸이 먼저 알려줄 겁니다. 제가 서른 해 동안 배운 건 하나입니다. 콩팥은 조용히 일하고 우리가 조용히 돌봐줄 때 오래 버팁니다. 당신은 이미 시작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도움이 되었다면 지금 바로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면 다음 영상에서 더 쉬운 식탁 습관을 계속 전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댓글에 오늘 바꾸기로 한 한 가지를 남겨주세요. 당신의 한 줄이 다른 어르신에게 큰 용기가 됩니다. 우리 함께 건강한 방향으로 갑시다. 지금 바로요. 이 약속을 지키면 몸은 반드시 답합니다. 천천히 그러나 분명하게 변화를 보여줄 겁니다. 당신의 내일을 위해 오늘을 선택하세요. 제가 계속 곁에서 안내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납시다. 약속입니다.